뭐야?
이거 약간 가난인데?
아, 이거 4명 아니에요?
그게 아니라.
북한이 아니야. 그게 아니라. 북한 아니야, 북한?
그때 뭐 어렸을 때부터 시위했어요?
가난 특집인가요?
얘도 거지인데 거지.
10년 뒤떨어졌다니까, 이 동네가. 우리보다 지금. 봐봐.
나 거지다, 이거.
엄마 밥 줘요잖아, 저거.
근데 나는
놀리면 안 되는 게.
이거 난방이.
피부 보면 이때 홍역을 알았네.
아니야, 이걸 홍역이야.
맞잖아. 토니 형은 왜냐면은 아닐 수밖에 없는 게 토니 형은 흑백사진이야, 흑백사진.
형은 흑백이야. 우와.
야, 이거 봐봐라, 야.
거지. 제발 죄송한데 거짓 사진.
아까 연결이 뭐야? 어렸을 때 이 하트가 있었다고?
어? 와!
어렸을 때 하트네.
내가 먼저 하트 했었어.
오, 손하트가.
와, 나 몰랐어.
야.